어, 전날은 아무 느낌 없고 시험이 끝났다는 게 믿기지 않았지만 어, 막상 인터넷 창을 들어가서 합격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좋기도 하지만 얼떨떨한 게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 학교 시험 문제는 학교 선생님들이 내는 거니까 학교 선생님들의 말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림은 이 입시가 끝나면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극복이 됐어요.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가 비중이 크니까 삼 학년 때 공부하면 되고 아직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좀 놀면서 공부해서 시험 망친 게 가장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. 어, 후배들에게 어, 절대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꼭 붙고, 그렇다고 그림이 잘 그려진다고 너무 자만하면은 다시 안 느니까 자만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자기 컨디션 유지하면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. 어, 제가 예고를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극복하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믿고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씨앤씨 화이팅!